드론은 하늘에서 아래를 내려다봅니다. 드론에 부착된 카메라를 이용해 색다른 이미지를 찾아다니는 작가들이 있습니다. 김동필 작가도 그들 가운데 한 사람입니다.
지금 촬영하는 것은 바다의 파도랑 그 바위 또 그 파도와 바위가 부딪히면서 흰 물결이 생기는 거, 물론 뭐 과학적으로는 이게 뭐 중력이라든 이런 걸로 설명할 수 있겠지만 지구를 움직이는 어떤 힘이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상상을 하곤 합니다.
흔한 바다 이미지도 하늘에서 내려다보면 다른 세상이 펼쳐지는데요. 수직 관점에서 세상을 기록하는 드론이 사진의 미래를 바꿔갈 것이라고 작가는 믿고 있습니다.
이런 수직 세상이 되면 그 기존에 비해서 원근법이 많이 사라지게 되고요. 미래에 있어서 드론은 아마 가장 선도자가 될 것 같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수직 관점에서 지구의 표면을 탐색하는 드론 사진. 몇 년 전부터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돼 온 드론이 예술 사진의 주요한 도구로 등장했습니다. 작가들은 드론으로 무슨 이야기를 하는 걸까요? 드론이 그려내는 김동필 작가의 미학 속으로 들어가 봅니다. 경주시 외곽의 한 농촌 마을. 이곳은 김동필 작가가 오래전부터 사계절의 변화를 기록해온 장소입니다. 하늘에서 보면 겨울 풍경도 색다른 느낌을 준다는데요.
아무래도 그 뭐 우리나라 현실적으로 가을에 오는 게 가장 그 사진 그림은 예쁘게 나오죠. 근데 그렇지만 저는 이 겨울에도 왔을 때도 이 농경지의 모양이 가장 잘 선명하게 나오기 때문에 겨울에 오는 것도 좋아하는 편입니다.
텅 빈 겨울 논밭은 삭막한 느낌이지만 그래서 오히려 경계선의 모양들이 잘 드러납니다.
기하학적 공간 위로 드론이 날고 있습니다. 하늘에서 보면 겨울 논밭은 한순간에 독특한 구도로 바뀝니다. 땅에서의 앙상한 풍경이 하늘에서 예술작품이 되는 것입니다. 작가가 사용하는 드론 장비는 특별할 것이 없습니다. 카메라를 흔들리지 않도록 하는 장치가 드론에 부착되어 있는 것을 제외하면 일반인들이 흔히 사용하는 것과 같은 기종입니다. 작가는 드론을 조종하면서 실시간으로 전해오는 이미지를 보고 셔터를 누릅니다. 김동필 작가는 주로 지상 50m 상공에 드론을 띄웁니다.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것은 직선 구도의 이미지들인데요. 드론이 가진 이 기술적 특성 때문에 초기 드론 사진들은 대부분 구도를 강조하는 것들입니다.
드론은 가장 재밌는 게 일단 하늘로 높이 올라가니까요. 하늘에서 밑을 내려다 보면 우리가 평상시 보지 못했던 것들을 볼 수 있는데요. 가장 대표적인 게 이 농경지가 직선과 곡선으로 이렇게 표현되는 모양이 있습니다.
작가가 이 장소를 자주 찾는 이유도 곡선과 직선의 대조가 선명하기 때문입니다. 오래된 논의 곡선과 함께 최근의 경지를 정리한 직선의 대조가 한눈에 들어옵니다.
여기는 좀 역사적으로 보면 과거 신라 시대의 어떤 농경지 모습이 잘 보존되어 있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다른 농경지에 비해서 곡선의 부드러움을 좀 많이 느낄 수 있는 장소라는 게 큰 장점입니다.
이곳은 신라시대 마을 이름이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넓은 들녘을 가로지르는 선들 속에 천년의 역사가 새겨져 있는 듯합니다. 예기치 않게 뻗어가는 곡선들이 역사의 지도를 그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직선은 인간들이 만들어낸 딱딱하고 좀 굳은 느낌, 단단한 느낌을 주지만 곡선은 대부분이 자연적으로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좀 부드럽고 유연하고 뭐 어떤 때는 좀 어머니 같은 느낌, 뭐 그런 걸 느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드론 사진의 세계에서는 더 높이 올라갈수록 더 많은 이야기가 드러납니다. 작가가 작업실에서 드론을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직경 30cm 안팎의 크기라서 좁은 공간에서도 이리저리 손쉽게 작동할 수 있습니다.
저도 한 서너 번 뭐 추락해서 잃어버린 적도 있고, 또 여기 제 뭐 기체나 이 날개를 보시면 그 나무까지 부딪혀 가지고 추락해서 뭐 제가 산으로 들로 이걸 찾아다닌 게 가슴 아픈 이야기가 참 많습니다.
배터리를 빼면 3kg 남짓한 무게. 작가가 이 단순한 장비에 빠져든 것은 5년 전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다큐멘터리 작업용이었다는데요.
드론이 최근에도 좀 뭐 인기도 있었지만 몇 년 전에는 굉장히 선풍적인 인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그때는 처음에 뭔지는 잘 모르면서 이제 장난삼아 드론 하나 구입해 가지고 찍어보면서 처음에는 좀 가볍게 접근했다가 막상 이게 보여주는 장면들이 아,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는 거하고는 굉장히 다르다. 그래서 이게 좀 공부하고 좀 계속 작업을 해보면 큰 의미가 있을 수 있겠다 하는 뭐 그런 생각으로 이제 접근하게 됐습니다.
촬영한 이미지를 컴퓨터 화면에서 확인하고 있는데요. 선택된 사진들은 종이 프린터를 거쳐야 제대로 볼 수 있습니다.
이게 뭐 사실 같은 연밭에서 연꽃을 찍은 겁니다. 우리가 보통 연꽃이라고 생각하는 게 가까이 보시면 이렇게 이런 잎들이 있는데요. 근데 이 부분을 여기서 고도를 아주 높여서 바라보면 우리가 이 정도 높이에 와버리면 큰 덩치로 보인다는 게 이게 드론만의 가장 특성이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을 합니다.
드론 사진은 개체 하나하나에서 군집 형태까지 감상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작업실 한쪽 벽에는 작가의 작품들이 걸려 있는데요. 그 가운데 작가가 가장 아끼는 작품이 있습니다.
이 두 사진은 제가 사진 작업을 할 때나 또 여러 가지 상황에서 많은 고민을 하게도 또 영감을 준 <laughs> 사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 이 사진이 제가 처음에 라오스에서 찍은 사진이었는데 참 부끄럽게도 저는 이게 그냥 예쁜 풍경 사진 하나 찍었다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근데 나중에 와서 이걸 자세히 좀 둘러보니까 이게 홍수로 농경지가 서서히 침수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서 이제 물이 차가지고요. 보시면 나무에 그래서 물이 차 들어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보시면 자세히 보시면 여기 물도 보이고 여기 밑에 바닥에 보면 농경지 논의 색깔이 보이시죠?
1년 농사가 홍수로 떠내려가고 있는 상황. 작가는 그때까지 무슨 일인지 알지 못했습니다. 그것이 홍수 피해라는 것을 알게 되면서 죄책감이 밀려왔습니다.
이 사진을 찍고 제가 한 두세 달 뒤에 진짜 마음먹고 제가 여기를 다시 갔습니다. 이 현장을 보고 싶었거든요. 결국 여기 있는 이 벼가 사실 침수돼 가지고 뭐 썩어서 다 이제 죽어버린 거죠.
홍수 사진을 경험하면서 작가의 태도는 조금 더 신중해졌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에게 마음이 쓰이기 시작한 것입니다.
여기를 생각해 보면 여기는 무수한 그 지구상의 생명들이 자라고 있는 곳이고, 이들이 성장해서 우리 사람들이 또 많은 동물들이 생존할 수 있는, 그러니까 생명을 위한 생명이 자라는 공간이다. 뭐 이런 생각을 저는 좀 하게 되었습니다.
생명이 자라는 공간. 작가가 드론 사진을 통해 내려다보는 땅의 이름이 되었습니다. 김동필 작가가 오늘은 야외 작물 촬영에 나섰습니다.
이게 아마 제 생각으로는 미나리일 거예요. 미나리인데 이게 약간 이제 말라 있는 현재 상태이기 때문에 노란색으로 보일 거고, 이게 군데군데 이제 구멍처럼 보이는 거는 이게 이제 물기가 있는 거죠. 여기 흰색 부분은 아마 지금 얼었을 겁니다.
하늘에서 보면 땅은 색깔로 구분될 뿐입니다. 같은 곳을 계속 찍다 보면 그 색들의 비밀을 알게 되는데요. 그것은 바로 농작물의 식생입니다. 드론 사진을 찍으면서 김동필 작가는 작물에 대해 공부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전 사실 뭐 농사를 안 지어서 사실 농작물을 몰랐습니다. 근데 이걸 하게 되면서 농작물의 좀 품종도 알게 되고, 또 경작 방법이라든가 또 촬영하기 위해서 이제 경작을 어떤 시기에 하는지, 어디서 뭘 키우는지 이제 그런 거에 대해 좀 공부도 하게 됐고, 그게 또 간접적으로 큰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오늘 미나리밭을 택한 것도 나름 이유가 있습니다. 원래 싱싱한 미나리를 찍으려면 봄이 완연해야 되지만 계절마다 다른 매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겨울 미나리밭둑의 파란색 비닐도 좋은 소재입니다. 미나리밭 물을 가두는 비닐도 이렇게 겨울 사진에는 훌륭한 장치가 됩니다.
또 특히 겨울엔 이게 미나리가 약간 숙여집니다. 그래서 이게 얼음 속에 미나리가 있기 때문에 지금 찍으면 미나리가 약간 누워 숙여져 있고 얼음 얼린 경우도 있고 물속에 들어가 있는 경우도 있고요.
드론의 다양한 작동 방식을 이용해서 미나리를 찍어보기로 했습니다. 먼저 드론을 땅에 최대한 근접시켜서 땅에 붙어있는 미나리를 촬영합니다.
드론을 제가 아주 높이를 낮추면 드론에 있는 프로펠러의 회전력 때문에 지상에 있는 피사체들이 흔들립니다. 우리가 바람에 의해서 흔들리는 것처럼 그런 느낌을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누렇게 말라서 구부러져 있는 미나리. 흔들리는 물이 겨울을 깨웁니다. 그냥 부는 바람인지 드론이 만든 것인지 알 수 없지만 땅 가까이 보면 모든 생명은 살아 움직입니다.
드론의 여러 가지 기능을 이용해 색다른 사진을 찍을 수도 있습니다. 제일 간단한 작동법이 회전입니다.
카메라는 보통 화가분들이 사용하는 붓이나 뭐 조각가의 조각칼처럼 표현하는 도구라고 생각이 됩니다. 뭐 기본적으로 상하 좌우로 이동할 수도 있고 또 회전하면서 상하 좌우로 이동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은 우리가 평상시에 좀 보기 어려운 장면들을 촬영할 수가 있고요.
간단한 작동이지만 드론 사진의 효과는 기대 이상입니다. 김동필 작가의 작은 개인전이 열렸습니다. 전시회의 주제는 색과 빛인데요. 지상에서 볼 수 없는 색을 드론으로 표현한 것들입니다.
사실 이 부분은 약간 전체 깊이에서 내려간 곳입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지금 물이 좀 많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색깔이 보이고 이쪽에는 작물이 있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들이 지상에서 보는 거는 개체 하나하나를 보고 고유색이 있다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실제로는 그 지형이라든가 상태에 따라서 색이 바뀐다는 걸 좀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하늘에서만 찾을 수 있는 색. 그 뚜렷한 색의 차이를 자세히 보면 그것은 땅의 생명들이 만들어낸 미세한 운동입니다. 작물의 종류가 만들어낸 색, 그것을 스치는 빛의 효과들입니다. 하늘에서 찾아낸 색과 빛들이 전시장을 가득 메우고 있습니다.
알고 보면 그것은 땅 위 생명의 기록입니다.
여기는 벼가 아직 이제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녹색의 벼가 이제 성장하고 있는 단계고, 그다음에 여기 온 대부분이 이제 벼가 우리가 생각하는 가을에 익은 상태인 거죠. 큰 틀로는 이게 아마 제가 여름 정도에 찍은 색깔, 이건 그리고 가을 정도에 찍은 색깔, 아마 이렇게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아무리 분명한 개체들의 형상도 하늘에서 보면 구분이 모호해집니다. 사람, 동물, 식물 모두가 더 높은 단계에서 하나의 생명으로 모여지는 것처럼 세상은 결국 빛으로 흡수됩니다.
드론에서는 하늘에 올라가서 밑을 바라보기 때문에 우리가 땅에서 바라보던 형태나 색이 모두 바뀝니다. 그리고 이 색들이 여러 개 모이게 되면서 마지막에는 이제 빛만 남게 되는 현상이 있는데,
김동필 작가가 바다를 찾았습니다. 드론에 비친 바다는 어떤 모습일까요? 바다는 어디를 가도 같은 모양, 같은 색깔인데 말입니다.
땅이랑 그 바다의 가장 큰 차이점은 바다 안에는 우리 물이라는 액체를 통해 가지고 하나의 사물을 바라보게 됩니다. 이걸 통해서 보는 것들이기 때문에 큰 느낌이 일반 지상의 사진하고는 큰 차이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바닷물을 일종의 렌즈로 사용해서 찍은 사진들. 바닷물 렌즈를 경계로 흐릿한 물속과 뚜렷한 바위가 대조를 이룹니다. 돌팔매질을 한 것처럼 바위가 울림을 만들어냅니다. 바다에 서 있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주변은 고요해지고 작가는 점점 더 분명한 힘을 느낍니다.
저는 이 바다에 오면 바다를 뭐 움직이는 힘 같은 거, 우리가 이 파도가 칠 때마다 이 지구를 움직이는 어떤 힘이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상상을 하곤 합니다.
바다의 표면에서 솟아오르는 힘.
그것은 바다의 표면에 아무것도 없어서 가능한 것인지도 모릅니다. 그렇게 힘만 남게 되는 것입니다. 단순해져야 볼 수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작가가 아무것도 없는 바다의 표면에 카메라를 들이대는 이유입니다. 김동필 작가는 최근 드론으로 더 많은 것을 찍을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작가는 그것을 지구의 표면이라고 부릅니다.
우리가 이 드론에서 지구를 내려다보면 뭐 좀 지구의 껍질일 수도 있고 지구의 표면일 수도 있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내가 상식적으로 생각하는 것 이외에 다른 느낌이나 또 다른 성질이 있지 않느냐는, 저는 그걸 좀 찾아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구의 껍질. 이것은 작가가 오랫동안 드론과 함께 지구를 살펴본 결론입니다. 멀리서 보면 딱딱한 껍질이지만 가까이 보면 수많은 생명이 공존하는 공간. 작가는 그 높고 낮은 공간 전체를 기록하려고 합니다.
지금까지는 인간 중심으로 지구를 봐왔는데, 그 인간이 사실은 지구의 주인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그 인간을 포함한 우리 모든 생명체가 지구의 주인이기 때문에 우리 모든 생명체가 바라보는 지구, 그런 그 느낌과 그런 방향성의 지구를 볼 수 있도록 그런 작업을 하려고 생각 중입니다.